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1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TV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빠르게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자, 객장에 있는 5명의 오늘 장 전망을 확인하는 객장의 시선 시간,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5명 모두 상승 전망해 주셨습니다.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PB, 바이든 승리 선언, 코스피 상승 기대 코멘트했고요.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미 대선 불확실성 종식 코멘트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설영용 차장, 바이든 공약 관련주 및 가치주 주목 코멘트했고요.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과장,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관심. 유진투자증권 위워크 프론티어 지점 안상현 차장, 미 대선 불확실성 해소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자, 월요일인 오늘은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 전망 해주셨는데요. 그 이유부터 설명해 주시죠.
일단 미 증시 이제 대선의 마무리에 따라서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미 대선에 따른 불확실성이 일정 부분 종식이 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또한 원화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환율이 지난주 이제 1120원대로 1년 9개월 내 최저치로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이런 흐름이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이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점, 이런 점들이 상승에 대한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코로나19 확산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상승 일정 부분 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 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일단 큰 틀에 있어서는 증시의 우호적인 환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상승 흐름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주주 이슈가 일단락 좀 되고 있고 외국인 매수가 워낙 강세에 따라서 이어지고 있어서 일단 수급적인 측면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이제 미 바이든 시대가 열리면서 친환경 정책주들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는데 다만 이것들은 일단 일정 부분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관심을 가지시는 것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서 관점을 유지하시고 접근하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4분기 이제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이제 실적에 이제 포커스를 맞출 수 있는 시점인데요. 실적이 상향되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삼성전자나 엔씨소프트, SK이노베이션 이런 실적 관련주로 해서 관심을 갖고 접근하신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